제가 오늘 마리모를 구입을 했거든요. 짜잔, 저는 이 마리모 베이비라는 마리모를 구입했어요. 이거는 3,000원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상품명, 용도, 이런 재질, 판매원 이런 게 다 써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가면 세트 구성품도 준비물 또는 들어가 있는 거가 써있고요. 그리고 여기 중에 랜덤으로 온대요. 과연 저는 뭘로 왔을지. 아, 이걸로 온 건가요? 자, 한번 열어볼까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품질 인증서, 그리고 마리모의 전설 또는 마리모 키우는 방법, 그리고 짜잔! 마리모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마리모가 있는데요. 자고 있나봐요. 자, 여기 이렇게 마리모가 있는데요. 그 다음 여기에는 오리와 마리모, 그리고 젖병 같은 건 통이 있네요. 그쵸? 그리고 여기 자칼 있습니다. 그리고 품질 인증서는 빼고 저는 이 마리모 키우는 방법과 뒤편에 마리모의 전설 한번 읽어볼게요. 우휴, 마술 실패할 뻔. 자, 종이를 올려놓을게요. 마리모의 전설. 마리모는 공 모양의 합체를 만든 것으로 알려진 녹수정 녹조류의 일종이에요. 물에서 기르는 수생식물로 가끔 기분이 좋을 때 물 위로 떠오른다고 해요. 어려움을 이기고 있는 소망을 이루는 행운의 상징으로 선물용으로 인기가 많답니다. 세난 띠띠띠띠띠 마리모는 국제 유일 국산 마리모로 전용 양식장을 통해 전문적으로 관리하고 있어 믿고 구매하실 수 있어요. 또한 수명이 길고 관리가 어렵지 않아 특히 못 기르시는 사람들도 키우기가 쉽답니다. 특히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책임의식을 가질 수 있어 아이들 정서에도 좋아요. 띠띠띠띠띠 마리모와 함께 쉽고 간단한 식물 테라피를 경험해보세요. 이런 말이네요. 자, 뒤에 마리모 키우기 쉬워요. 마술이 끝났나봐요. 마술 다시 한번 걸어볼까요? 뷰. 마리모 키우기 쉬워요. 물 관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 그리고 시원한 물이면 모두 오케이. 그리고 직자외선은 형광등 불빛 등으로 충분해서 피해주시고요. 적정온도 15도에서 20도로 시원한 곳에서 키워주세요. 마리모는 더위를 싫어하기 때문에 물 온도가 35도가 넘을 경우에는 아프거나 죽을 수도 있어요. 뜨거운 여름철에는 냉장고에 넣어줘도 오케이! 이런 말이네요. 그리고 이 마리모는 뚜껑도 열 수 있어요. 신기하네요, 마리모가 두 개가 있네요. 나름 마리모가 신기해요. 여러분들 마리모 한번 꼭 키워보세요. 하지만 지금 보일러인가? 저걸 한번 틀어보면은 지금 현재 제 방은 21.5도입니다. 그쵸? 설정은 좀 낮출게요. 더운 거 싫어한다니까. 18도로 한번 내려볼게요. 다시 꼭 여러분들도 한번 마리모 키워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안 갈아주면 죽기 쉬우니 물을 맨날 갈아주고, 저는 제 방이 캄캄하지 않아서 짜잔! 이 박스를 재활용하려고요. 어떻게 재활용할 거냐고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가위를 먼저 가져오세요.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꼬다리들이 있거든요. 이 꼬다리를 다 잘라볼게요. 먼저 저의 눈앞을 가리는 녀석부터 이렇게 꼬다리를 잘랐습니다. 이 꼬다리도 싹 자르고, 이 꼬다리, 여기도 싹 짜잔! 이렇게 잘랐습니다. 짜잔! 이렇게 했으면 이제 이 마리모 키우기 요 부분을 약간만 잘라줄게요. 마리모를 볼 수 있도록이요. 약간만 이렇게 잘라줄게요. 짜잔! 나름 어둡죠? 한번 넣어볼까요?
짜잔. 자, 이렇게 어둡게 할 수도 있고, 네, 이렇게 어둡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마리모 기우기 있으면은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한번 예쁘게 꾸며서 보겠습니다. 마리모는 캄캄한 곳을 좋아한대요. 먼저 캄캄한 곳에 한번 둬보겠습니다. 이제 캄캄한 곳에 뒀고요. 그리고 도화지를 이용해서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로 붙일까요? 아니면은 뭐 테이프 아니면 테이프? 저에게는 풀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풀과 테이프의 합은 정말 좋죠. 요 부분을 딱 맞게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뚜껑을 열어서 붙여줄게요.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풀을 마구마구 해서 붙여주세요. 여기 자, 이렇게 붙인 다음에 꾹꾹 눌러준 다음 반대쪽도 풀칠해서 붙여요. 짜잔! 반대쪽도 붙여줬어요. 그러면은 여기는 일단은 붙일게요. 붙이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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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색칠하고 좀 많이 많이 색칠할게요. 풀 다 쓰네. 맨날 이렇게 한 부분을 하면 또 한 부분이 떨어지고 이러더라고요. 조금 안 좋긴 하지만 열심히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붙이는 거는 조금 시간이 걸려서 다 붙이고 만날게요. 짜잔! 완성했어요. 풀이 왜 이렇게 너그러져 있는 거죠? 한번 위에 한번 볼까요? 짜잔! 이런 식으로 한번 완성해보았어요. 안에는 이렇게 캄캄해서 이렇게 해서 마리모가 활동하기 딱 좋답니다. 다른 것은 다 꾸몄고 윗부분은 일부러 안 꾸몄어요. 조금 더 꾸미면 조금 빛이 안 들어올 것 같아서요. 여기에다가 마리모 이름을 지어줘야 되는데 이름을 뭘로 지어줄까요? 엄청 고민이 나나요? 여러분들 이름을 뭘로 지을까요?